안녕하세요, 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거든요. 바로 여러분들이 전부 다 아시는 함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자, 일단 당연히 이게 필요하겠죠. 발사기와 딱 이거, 그리고 다이아 블럭, 그 다음에 블럭은 만들어도 되고요. 아, 슬라임 블럭 아니야. 실, 딱 화살. 그거 없나, 그거? 화염구가 없네, 화염구. 뭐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또 redstone이 필요하겠죠? 네, 바로 만들어보죠. 자, 일단 그리고 철문. 자, 일단 딱 설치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엄청 고급 있게 한번 이렇게 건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또 여기를 하고요. 여기를 딱 하고, 여기 딱 하고, 딱 하고요. 딱 여기 하고요. 자, 딱 하고요. 아, 딱 이렇게 해주십니다. 일단 그리고 철문은 이제 됐으니까 네, 발광석도 이렇게 다이아 블럭 설치해 주시다가 딱 박아주세요. 횃불로 해도 되는데 좀 발광석으로 밝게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 일단 이거를 딱 걸어, 딱 방향 여기 앞으로 대고 또 앞으로 대고, 아니, 아니시면요. 실을 딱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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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이렇게 해주시고요. 나를 여기를 redstone이 적용돼야 되거든요. 지금 여기를 그래서 제가 얘를 뚫어야 돼요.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철사고리 아까 그쪽을 다 이렇게 해주세요. 이쪽 있죠? 해주시고요. 이렇게 딱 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해주시고 딱 죄송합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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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으라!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이걸 바로 바꿔야 돼요. 이러면 다 티가 나잖아요. 한번 보여드리자면 아마 어떻게 이걸 보여드려야 되지? 이렇게 됩니다. 이제 여기 화살을 10개씩만 넣겠습니다. 맞아요. 잠깐만. 그리고요, 여기에 따다, 따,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이거? 이걸 뚫어, 따다, 따. 이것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제가 뭘 만들겠지 아시겠죠? 따다 하시고요. 따, 따, 어잉? 왜 안 돼? 이렇게, 잠시만. 어? 잠시만요. 해주지 마세요, 그냥. 이거 안 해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함정이.
연속으로 보여드리는 건 오늘 저녁 한 8시쯤인가? 어쨌든 최대한 빨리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다섯. 잠시만. 화살 없니? 왜 니만 나가? 자, 어쩔 수 없이 용암으로 갈아 끼우겠습니다. 응? 이렇게 갇히는 함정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실패적이었지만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 주시고요. 저는 이만 뿅!